네, 창비 문학 내신 대비 현진건의 고향 들어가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자습서인데요. 어, 자습서 이십 페이지에 보면 작품 연구라고 나와 있어요. 아마 이 부분이 여러 번 교과서, 여러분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부분일 텐데 이게 한 줄 한 줄 한 줄이 전부 다 선지가 됩니다. 이 현진건의 고향이라는 작품은 원래는 이십육 년에 그의 얼굴이라는 제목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바로 액자 소설이기 때문에 그라는 인물이 주인공이 되고요. 서술자는 나입니다. 그런데 이 작품은 그라는 구체화된 인물을 통해 농토를 잃고 소작인으로 전락하거나 유랑의 길을 떠나야 했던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의 실상을 잘 드러낸다. 즉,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의 실상을 그라는 인물로 구체화했다. 이게 바로 선지 구성이 될 겁니다. 또 그와 혼인말이 있었던 여자를 통해 식민지 여성의 순환산까지 보여주면서 일제 식민지 정책에 대한 강한 비판의식을 나타내고 있다. 자, 이런 거 질문 되게 많이 나와요. 여기 지금 비판적인 내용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비참한 조선인의 삶을 다루고 있다는 거, 이 자체가 그 시대에 대한 비판의식을 드러낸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구체적인 외양 묘사나 어조의 변화 등으로 인물의 성격 또는 심리를 드러내고 있고 대화를 중심으로 서술한다 라는 게 큰 특징입니다. 작가에 대해서는 현진건이라는 이름 정도만 아셔도 될 것 같고요. 현대소설이고 단편소설입니다. 매우 사실적이고 비판적이며 현실 고발적이다. 일제강점기 현실을 고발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서술자가 이야기 속의 주인공인 그의 이야기를 내부 서사로 다루는 액자식 구성입니다. 일반적인 액자 소설에 비해서 액자의 틀이 조금 큰 편이에요. 그러니까 서술자의 대화나 중간에 또는 이렇게 끼어들기 등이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액자식 구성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라는 인물은 개성이 아니라 시대적인 배경을 상징하는 전형적인 인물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사투리나 또는 서리적 표현, 영탄적 어조 등 아까 어조의 변화라는 말이 여기에서 왔구나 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근대 공간 기차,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는 장소로 기차가 제시가 되는데요. 바로 이 기차라는 공간은 근대라는 상징성을 지니고 있다. 즉, 근대 문명의 대표적인 상징이면서 근대적인 주체가 탄생하는 공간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근대라는 시간관념이요, 우리 민족에게는 그 근대화가 밝은 미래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문학작품에서는 부정적 장면의 공간으로 등장한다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즉 현진건의 고향에서는 고향을 떠나는 그와 내가 만나는 공간이 바로 기차 아니고요, 비극적 삶의 형태인 유랑의 공간으로 그려지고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자, 현대소설을 내신 대비로 공부할 때 정말 중요한 건 첫 번째, 줄거리입니다. 굉장히 줄거리에 디테일한 내용들을 모두 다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거는 그 팩트체크, 사실 확인 문제로 수없이 활용이 되기 때문에 아주 자세히 기억하고 있어야 문제를 풀 때 시간이 단축되고 판단력이 조금 빨라집니다. 자, 발단이에요. 대구에서 서울로 올라오는 차중에서 생긴 일이다. 나는 나와 마주 앉은 그를 매우 흥미있게 바라보고 또 바라보았다. 바라보고 또 바라봅니다. 뭔가 굉장히 독특한 느낌을 주니까요. 일 인칭 시점이고 나는 관찰자 역할을 합니다. 두루마리 격으로 기모노를 둘렀고 그 안에 옥양목 저고리가 내어 보이고 아랫도리에는 중국식 바지를 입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중일이 다 있네요. 그것은 그네들이 흔히 입는 유지 모양으로 번질번질한 암갈색 피륙으로 지은 것이었다. 그리고 발은 간발을 하였는데 짚신을 신었고 고부가리로 깎은 머리에는 모자도 쓰지 않았다. 우연히 이따금 기묘한 모임을 꾸민 것이다. 자, 그라는 인물이 이렇게 중국과 일본과 조선을 떠돌면서 살 수밖에 없는 처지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런 그의 차림이 나에게는 굉장히 기묘하게 보입니다. 우리가 자리를 잡은 착간에 공교롭게 세 사람이 다 모였으니, 자, 세 나라 사람이 다 모였대요. 내 옆에는 중국 사람, 그 옆에는 일본 사람. 그는 동양 삼국 옷을 한 몸에 감은 보람이 있어서 일본말로 곧잘 철철대거나 중국말에도 그리 서툴지 않은 모양이었다. 자, 그러면 나 옆에 중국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일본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네 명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인 것 같아요.
도코마데 오이데 데스까 하고 첫마디를 걸더니만 동경이 어떠니 대판이 어떠니 조선 사람은 고추를 끔찍이 많이 먹는다는 둥, 일본 음식은 너무 싱거워서 처음에는 속이 뉘엿거린다는 둥 횡설수설 짓거리다가 일본 사람이 엄지와 검지 손가락으로 짧게 끄는 꼿꼿한 윗섬을 비비면서 마지못해 까딱까딱하는 고개와 함께 소데스까 란 한마디로 코대답을 할 따름이요. 잘 받아주지 않음에 그는 또 중국인을 붙들고 실랑이를 한다. 자, 이 일본인의 태도를 보니까 굉장히 좀 무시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쵸? 그래서 마지못해 그냥 호응을 합니다. 내쌍 나올지 을싱썸마 하고 덤벼보지만 중국인 또한 그 기름긴 뚜한 얼굴에 수수께끼 같은 웃음을 띨 뿐이요. 별로 대꾸하지 않았건만 그래도 뭐라고 연애 웅얼거리면서 나를 보고 웃어 보였다. 자, 그라는 인물이 굉장히 내 눈에는 이상해 보이는 옷차림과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그를 주변인들이 전부 다 무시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럼 이 장면에서는 보면 지금 그가 하고 있는 행동과 그 행동을, 어, 행동을 보는 다른 사람들의 태도를 묘사하고 대화를 전달함으로써 다른 사람들, 다른 인물들의 심리를 간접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인물들의 심리를 추측할 수밖에는 없어요. 그것은 마치 짐승을 놀리는 요술쟁이가 구경꾼을 바라볼 때처럼 훌륭한 제 재주를 갈채해달라는 웃음이었다. 자, 그의 행동에 대한 나의 심리는 굉장히 직접적으로 서술되어 있죠. 그런데 그다지 긍정적으로 보이진 않아요. 뭔가 관심을 얻고자 하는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비웃거나 무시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나는 쌀쌀하게 그의 시선을 피해버렸다. 그 주적대는 꼴이 어줍지 않고 밉살스러웠다. 매우 직접적이죠. 그는 잠깐 입을 닥치고 무료한 듯 머리를 더욱더욱 긁기도 하고 손톱으로 이를 물어뜯기도 하고 멀거니 창밖을 내다보기도 하다가, 자, 이 부분에 보면 지금 그라고 하는 인물의 행동을 보여주고 있죠. 그라고 하는 인물의 행동을 통해서 심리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관찰자 시점이기 때문에 나 역시도 그의 심리를 정확하게 알고 서술할 수는 없죠. 암만 해도 지절대지 않고는 못 참겠던지 문득 나에게 어디 거정 가는교? 라고 경상도 사투리로 말을 붙인다.
자, 사투리가 나오면서 현장감과 생생함이 느껴진다. 서울까지 가오. 음, 두 사람의 말투가 그는 사투리를 쓰지만 나는 사투리를 쓰지 않아요. 그런교 참 반갑구만. 나도 서울 거정거리는데 그럼 우리는 동행이 되겠구만. 이 동행이라는 의미가 굉장히 묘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같은 도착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되겠지만 또 하나는 두 사람 다 모두 조선인이잖아요. 그 조선인들이 함께 가는 길이라는 의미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지나치게 반가워하는 말씨에 뭐라고 대답할 말도 없고 굳이 대답하기도 싫어 덤덤히 입을 닫아버렸다. 서울에 오래 살았는교? 그는 또 물었다. 육, 칠 년 됩니다. 성가시다 싶었으나 대꾸하지 않을 수도 없었다. 자, 나의 내면 심리는 언제나 이렇게 직접 서술이 되죠. 에이구, 오래 살았구만. 나는 처음 가는 길인데 우리 같은 막벌이꾼이 차를 내려서 어디로 가야 되겠는교? 일본으로 말하면 기진야도 같은 곳이 있는교? 자, 기진야도는 싸구려 여인숙이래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형편을 짐작할 수 있는 말이라고 봅니다. 그는 답답한 제 신세를 생각했던지, 자, 이런 건 다 짐작이죠. 징그러 보였다. 나는 그의 얼굴이 웃기보다 찡그리기에 적당한 얼굴임을 발견하였다. 자, 웃기보다는 찡그리기에 적당한 얼굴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군데군데에 찢어진 공성드뭇한 눈썹이 아라리 일어서며 아래로 축 처지는 서슬에 양 미간에는 여러 가닥 주름이 잡히고 광대뼈 위에 살이 실룩실룩 보이자 두 볼은 쪽 빨아듭니다. 입은 소태나 먹은 것처럼 왼편으로 삐뚤어지게 찢어 올라가고 조이던 눈에 눈물이 괴일 듯한 삼십 세밖에 안 되어 보이는 그 얼굴이 십 년가량은 늙어진 듯 합니다. 자, 그 사람의 외양을 묘사함으로써 뭔가 이 사람이 굉장히 고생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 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의 이러한 표정과 얼굴을 나는 신산스러운 표정이라고 얘기해요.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은 표정에 얼마쯤 감동이 되어서 이거는 마음이 움직였다는 뜻이에요. 그에 대한 반감이 풀려지는 듯 하였다. 즉 그에 대한 마음이 풀어지는 계기가 바로 뭐예요? 그 사람의 외양을 보고. 처음에 봤던 옷차림과는 다르게 그 겉모습, 그 표정, 그 표정을 통해서 내가 뭔가 좀 연민을 갖게 된 것 같아요.
글쎄요, 아마 노동숙박소라는 것이 있지요. 갑자기 좀 태도가 바뀌었어요. 그쵸? 노동숙박소에 대해 미주알고주알 묻고 나서 시방 가면 무슨 일자리를 구할 수 있겠는겨? 하고 매달리듯이 또 채쳤다. 글쎄요, 무슨 구할 일자리를 구할 수 있을는지요. 나는 내 대답이 너무 냉랭하고 불친절한 것 같아 죄송스러웠다. 확실하게 그를 대하는 태도가 변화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자리에 대해 아무 지식이 없는 나로서는 이외에 더 좋은 대답을 해줄 수가 없었던 것이다. 그 대신 나는 은근하게 물었다. 어디에서 오시는 길입니까? 고향에서 오노마 하고 한숨을 쉬었다. 그의 신세 타령이 실마리가 풀려나왔다. 자, 그의 신세 타령이 바로 이 작품에서 중심 이야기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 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제시가 됐어요. 그런데 내부 이야기로 들어가면 일 인칭 관찰자가 되기는 좀 어렵겠죠. 여기서부터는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보셔야 합니다. 그의 고향은 대구에서 멀지 않은 외딴 동네였다. 자, 다 놓치면 안 됩니다. 줄거리의 디테일한 것들 다 챙기셔야 됩니다. 대구에서 멀지 않은 동네, 한 백호 남짓한 그곳 주민 전부가 역둔토를 파먹고 살았는데 역둔토로 말하자면 사삿집 땅을 붙이는 것보다 떨어지는 것이 후하였다. 그러니까 나라의 땅을 붙이고 사는 것이 개인에게 땅을 빌리는 것보다 훨씬 더 남는 것이 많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넉넉하지는 못해도 평화로운 농촌에 남부럽지 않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바뀌자 땅은 전부 동양척식회사, 즉 일제강점기에 일제의 소유가 되면서 직접으로 회사에 소작료를 바치게 되었으면 그래도 나으련만 소위 중간 소작인이라는 게 생겨나서 저는 손에 한번 만져보지도 않고 동척에는 소작인 노릇을 하며 실제로 농사를 짓는 사람에게는 지주행세를 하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구조로 보자면 동척이라는 회사가 생기고 실제로 농사를 짓는 소작인이 있고 이 중간에 중간 소작인이라는 게 생겨서 농사는 짓지 않으면서 소작인들에게 소작료를 받아서 강탈해가는 사람까지 생겨요. 그러니까 소작인은 중간 소작인에게도 또 동척 회사에게도 물어야 할 소작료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동척에게 소작료를 물고 나면 또 중간 소작인에게도 긁히고 보니 실작인 농사꾼들 손에는 소출의 삼 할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농사를 짓고 나서 농사를 지은 것 중에